쉽게 설명하는 에이치티티피에스와 SSL. 그러면 에이치티티피에스가 무엇일까요? 에이치티티피에스는 HTTP 프로토콜의 암호화된 버전으로 에이치티티피와 Secure의 S가 합쳐진 것입니다. 네, 이 에이치티티피에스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에이치티티피와 SSL, 티엘에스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에이치티티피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티티피는 웹에서 이루어지는 데이터 교환의 기초로 간단히 말하자면 인터넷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. 에이치티티피는 HTML 문서와 같은 리소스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해주는 프로토콜입니다. 여기서 프로토콜이란 말은 사전에서 갖고 왔는데요. 통신 규약 같은 거예요. 약속 같은 거. 어떤 식으로 정보를 전달할 테니 어떤 식으로 받아라. 이렇게 하는 이 통신 규약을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. 간단히 말하자면 서로가 정보를 주고받고 이해하는 방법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SSL, 티엘에스는 무엇일까요? 에스에스엘은 Secure Socket Layer, 보안 소켓 레이어, 티엘에스는 Transport Layer Security, 전송 계층 보안의 약자인데요. 티엘에스가 에스에스엘이 발전하면서 이름이 바뀐 것인데요. 하지만 티엘에스보다 에스에스엘이라는 이름이 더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. 에스에스엘의 핵심은 바로 암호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암호화의 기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. 저희가 암호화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무엇이 먼저 생각나시나요?